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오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 사랑을 전합니다. 추석 명절로 가족과 더욱더 끈끈한 가족애가 넘치기를 기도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을 만나지 못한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을 나누며 한 가족이 되게 하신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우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잘못된 종말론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도록 만들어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면서 미혹하는 것입니다.
사 절이 그 기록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러한 미혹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습니까? 이 절 끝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다시 말하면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른 말씀과 바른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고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미혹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도록 해서 미혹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단의 세력들이 그것입니다. 그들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온갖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두려워하게 해서 그들을 미혹에 넘어가도록 한 것입니다. 혼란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오늘을 통해 올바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